<laughs>
아, 나 돌아다녀야지.
끝나거나 애매합니다.
직구대기 안 하지?
언제 일어나는지는 확실히 말을 못해요.
에이.
너 삐가. 고봐라, 이거 머리에 있을게. 얘네 패스플레이 좁아지기 위해서
야, 우진 필, 우진 필. 저 못 먹어, 이거.
델라비 한 대 P68.
형, 실내 이자 싸봐, 그냥.
한 발 쐈어, 그냥.
정면 클, 정면 클. 우진 필이야, 우진 필.
왼병 모른다.
와, 근데 이걸 살았어.
델라비 P68. 잘 봤어. 쌌다. 싸 P70? 말이 살짝 끝다였다, 미안.
미켜 삐가봐. 내거
예스.
2층 폭 맞은 거 없고.
찍어, 용남평.
야, P60 줄에 하나 P 있대.
야, 왼병 낚시였어. 니은자.
야야, 쇼 뛰었어, 뭐야?
딱 원백샷 할 때.
2층 하나, 2층 하나 있다.
고봐라, 왼벽 조심하라니까.
소중님 어서오세요.
아다리 형 그거였어. 뭔지 알아? 내가 미키 형한테 삐가라 하고 내가 매력박자에서 다 하지. 아다리 씨발 저 새끼 그 이경표 그거였어. <laughs> 그거였어 진짜.
헛다리였어?
나 어서오십시오.
와, 저런 아다리 처음 봤다. 내가 그래서 나 일부러 안 잡고 그냥 설.
방해 클리어! 나이스!
직구 뺐는데.
말이 열었다.
가야겠다, 그냥.
삐롱클. 말하기 전까지 삐롱클.
한번 해봐도 되겠지? 그냥.
아예 간다.
출발. 다운.
추다필, 추럽대.
됐네?
추럽 들어봐.
방개야, 너 P30? 개급복 간다.
어디?
방개 P36.
싫은 거 없고, 싫은 거 없고.
36?
개그폭. 싫은 거 없다?
36이야. 앞창.
새끼 여기 있다 못 봐.
나이스. 영광이 안녕.
까비.
이거 기억자만 볼 수 있나?
야, 기억자님 대기해, 그러면 나? 짤대기지 나는.
기억자에는 기억자 포 하나 까, 씨발.
아, 야, 그거 너무.
발폭 뭐냐? 실화야, 이 새끼, 진짜?
방개. 방개 P43, 45.
와, 진짜 2층 3번 뚫렸어.
홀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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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클.
난간둘, 난간둘, 난간둘.
홀클.
방개 P45.
개그폭 모르지?
개급포 없어. 보고 있어.
봐줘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기억자 다운, 기억자 다운, 기억자 다운.
삐꼬 이제 안 봐.
이거 나 삐스난 거 알아.
호리코드. 야, 실화야?
호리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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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리꼬들 들어온다. 호리꼬들 들어오고. 삐고 못 봤다. 삐고 하나, 다운.
<laughs>
야, 델라이 P45. 델라이 P45? 잘 쏘네, 오늘.
경찬이 어디야?
A 클이야, A 클이야.
쇼노티스나, 쇼노티스나.
패스.
패스했어.
쓰레기 다운, 나이스, 스나 다운. 2대2, 2대2.
야, 델라이 P45.
1기.
야, 하나 더 엇박 조심해라.
여기 빠진 거 보고.
여기 그대로.
1번 폭, 1번 폭!
1.5 다운이, 얘, P45, P45, 얘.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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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아, 씨.
오빠, 개끝으로, 개끝으로. 따라가도 돼, 따라가도 돼.
형 몰라, 형 몰라. 못 들었어.
사운드 셌다, 사운드 셌다, 사운드 셌어, 사운드 셌어, 형.
이거 존나 뛰는데?
방해걸?
존나 뛰는데? 존나 뛰는데?
앞장.
천천히, 제발.
필, 필, 필.
폭,
뺐다.
나이스.
폭, 폭, 폭. 오케이, 그쪽으로, 그쪽으로, 그쪽으로.
포포포포포포.
오케이.
와.
아, 이거 형 싸움 못 들었는데 빨리 갔어야 했는데, 까비.
<laughs> 이체복 같대, 씨발.
으아! <laughs>
이체복 같대.
아, 근데 이거 A 가면 A 올 것 같았어. 딱 느낌.
A 옆방일 것 같아갖고 난 딱 1문으로 가는데 이 개자식 존나 빨랐다.
어.
저 좀 볼게요.
나 다시 중통이 날라 했는데 1문이라길래.
형 게임 안 할게. 도망쳐.
피스는 안 좋은데.
가면 가는 거지.
승부 대회요.
아이고, 이걸 놓쳐? 아, 삐크스나.
패스, 패스, 패스.
됐다. P49, 델랍. 델랍 P49.
관계. 관계
2층
야, 이거
P70. 아.
4번 뚫렸어, 씨발.
좋됐다.
또 헤드.
2층 질렀다.
A 혼자 볼게요.
질렀어, 2층. 백창 강나, 백창 강나.
아니, 피자. 앞서 왔다.
경찰 이대로 A 갈게, 나.
쇼 나온 거 몰라, 지금?
델랍 P49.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중통 갈 거야. 2층 쐈다, 2층 쐈다.
보고 있어, 2층. 델랍 P40. 쇼딩 클리어, 쇼 클리어.
야, 클클, 홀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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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클.
B포 나온 거 아니야? B 들었다, B 들었다.
눈아래.
들어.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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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기억자.
1구사까지.
1기 삐끗스나, 1기 삐끗스나.
일기포 까줄게, 일기포 까줄게.
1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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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포.
아.
1기 필에,
기억자.
아, 까비.
1기 필. 1기 필에 B포.
어디, 어디.
1기 필에 B포.
일기 삐꾸, 아니, 삐꾸상.
아, 너무 풀발했다.
스나 앞에 선중.
2층 4번 뚫려버리기, 5번 뚫려버리기.
일기 뭐야, 씨발, 소름.
그럼 누구한테 말했지? 왼벽.
중두포, 쇼딩스나, 쇼딩스나.
알프 다운에 쇼인상까지? 쇼인상 있었어.
존나 뺀다. 삐설이다. 삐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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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설.
어이구.
하나, 둘, 셋, 삐설.
오, 이걸.
아, 그래.
폭 있다. 중통폭 갈 것 같은데?
싸울 것 같지, 샷 좋아가지고, 지금.
사운드 안 난다, LL.
입구 조심, 입구 조심.
야, 이제 폭 갔다, 이제 폭 갔어요.
폭 갔다.
이제 폭 갔어.
B입구에서 폭 갔어. B입구, B입구.
삐꼬, 삐꼬. 오,
오, 샷 밟아.
오, 나이스!
나이스.
셀라비리스 나이스.
<laughs> 별로.
아, 근데 이거 막았다. 우리 설 동이야.
근데 중요한 건 이 새끼도 존나 못 쐈어. 아.
교표야, 지는 줄 알았어.
나이스.
야, 고바라, 쇼 두 명씩은 잡아줘. 왜 그래.
그냥 나 쇼딩이었어. 어쩔 수가 없다.
아, 10, 그냥 그 노란 색깔 103 들고 좀 위에서 봐주라.
무조건 하나 무조건 잡아줄게, 이거.
아, 그냥 쇼딩 보지 말걸.
오케이.
아.
오케이, 하나 무조건 잡는다 했잖아. 아, 근데
<laughs>
교표야, 니가 갈래?
B롱 또 3명 와, 또 3명.
내가 피할게, 내가 피하는
자, 난간폭 절대 안 까줘, 아.
다시야, 다음부터.
땄다.
나이스.
나이스, 존나 빨리 왔네.
너 못 보았는데, 나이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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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안 맞아. 오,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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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마리필. 마리필.
삐있고,
맞았어.
마리들.
설치 삐있고 있다.
마리들.
말이 든다고?
3개포.
마리들, 마리들. 야, 천어피 68에, 천어피 68.
전남매 땅.
야, 그 라펠 필, 라펠 주다필, 주다필, 앞창, 앞창, 앞창.
좋됐다. 서든필. 아, 내가 잡아줬어야 되는데.
아, 주다필이야.
P20, P20.
P20에 필.
지른 거 없고.
하나 A였다.
폭 없어, 폭 없다고.
없어. 귀여운 거 몰라.
하나
앞창 필이야, 걔 P20.
A 먹혔겠다.
A였다, A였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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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에이어박 필, 에이어박 필.
비롱 싹다클.
큐야, 이거 2층 지를 수도 있어.
근데 우진이 폭 있다. 아, 그 제린이 폭 있다.
터너 폭 없다.
둘 다 필이야?
내가 B설 막을게. A설 막을래, 그냥?
발돌이야, 같은데?
2층으로 가야 돼, 2층으로. 달방 아래에. 달방 아래.
화면 내려갔어, 씨발, 짜증나.
달방 A클이야, A클. 어딘지 몰라.
둘 다 필이야? 그요?
앞창. 나이스.
내 필, 내 필, 14에. 필이야? <laughs> 좋게요.
집에 가요.
도쿄가 먹여 살리는 것 같아, 이거 게임.
아, 기억자 질러볼래, 용락이?
오케이, 오케이.
반개스나, 나 반개스나.
예스, 마스터. 가자, 일?
A 둘 봐, 그냥.
나 매력박자라고 있을게, 그냥.
너 죽으면은 A.
근데 이 새끼 내가 아까 기억자 뽑으니까 잘 뽑가더라.
아, 싸웠어.
잠깐, 잠깐.
격자 둘러봐, 격자 둘러봐.
없다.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말했다. 난 말했어.
없어, 없어, 없어. 달방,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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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한 대 때렸어.
Yes. 탈진 나이스.
뒤에 있어, 가자.
나이스!
호리코포, 호리코포.
이라, 일살.
야, 삼칠아.
왜?
삼칠아.
왜 7호야?
아, 나 37하라 그래. 뭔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
순간 나 탭 누른 다음에 나인 거 확인했다.
<laughs>
씨발. 이런케.
와리 보면 이 새끼 개고수.
<laughs>
역시. 질렀다, 2층.
개급포 까줘, 개급포.
방 먹었어?
일문포 까줘.
같이?
아, 상거리포.
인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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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 인백, 우지, 인백, 우지, 벙커, 벙커, 인백, 벙커, 인백,
쓰라, 빼갔다, 쓰라, 빼갔어, 쓰라, 빼.
아, 뭐야.
벙커, 스나.
벙커, 아, 야, 뭐야.
벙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야, 다 있어, 설 다 있어, 설 다 있어, 설 다 있어, 설 다 있어.
자원 팬더미, 자원 팬더미, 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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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원 팬더미, 자원 팬더미, 팬더미!
<laughs>
나이스!
아, 씨발, 그 도둑과 경찰이었다.
좋았다.
경찰 가도 듣겠냐?
용랑이 교정했어?
나, 교정했어, 왜?
아, 없어.
아니.
아, 발음이 세서?
아, 나 어딘지 못 들어가지고 내가.
아, 미안해.
원래 애가 잘 새.
미안해, 미안해.
천천히 해.
야.
싸싸움.
어, 안 보이네? 손뒤로 먹었나 보다.
누가
새끼
삐롱은 클.
걸어줘?
와리 또 보면은 씹어.
개고수.
컴퓨터 한 대
삐클리어, 삐클리어,
진짜,
보내준다.
삐클리어, 삐클리어, 삐클리어.
개새끼.
개씹고수. 저 새끼 개씹고수.
볼 리가 없지.
와, 삐클리어 이 새끼 존나 아픈데, 오늘?
삼거리 많이 본다, 델라비.
여기 가자.
점프 사운드.
쓸었어.
야. 야, 한밀사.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이거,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경찰, 진짜 하지 마봐. 야, 우리 A 가자, A 가자, A 가자.
한밀! 한밀, 머리
나이스,
사탕, 사탕,
뺐어, 머리
나이스, 나이스,
사탕.
뺐어.
나이스.
쓰리깡, 쓰리깡.
쓸까, 쓸까, 쓸까. 쓸까, 필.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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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쓸까, 다운, 쓸까, 다운.
나이스, 나이스.
창조, 나 중통 먹었어.
야, 설마.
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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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마. 니자, 니자.
중통 먹어놨어.
중통 막아놨어.
좀 먹었어.
얘네 폭 두 개, 얘네 폭 두 개 있다.
중통 막아놨어.
머리
머리 간 거 같은데?
중길 클.
갔다, 머리 갔다.
머리 하나 갔어, 머리 하나 갔다고.
창쇼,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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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있어.
머리 폭 갈게, 머리 폭 갈게, 그냥 째봐.
컨디포 깠어, 그냥. 씨발, 니가 알아서 해.
뭐, 폭 좀 째줘봐.
내가 짤게.
중통탄, 머리 있다고 하나.
중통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이 새끼 머리 없다 될걸?
어딨어?
모르겠어. 안 보이는데? 중통형 조심.
야, 설대컨디 확인할게, 확인할게, 내가 확인할게.
설대 다 몰라, 이거.
폴 아니야?
3mm에서 확인해봐.
미키 거기 째, 미키 중통째. 아, 미키 거기 나오는 거 째.
아, yes.
오케이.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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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설해?
중통, 중통, 중통! 노줌, 이 씨발놈아.
설중, 설중, 나이스.
머리 야, 고발 가셨다, 그냥.
<laughs>
야, 고발이
<laughs>
예!
지렸다.
숏이 왜 없었냐?
아다리 존나 좋았어, 우리.
어, 뭐야, 천나 튕겨?
고봐라.
어?
와, 나 튕겼어, 나 튕겼어.
야, 뭐야!
아, 씨발, 뭐야?
어, 야, 근데 패 안 먹었어? <laughs> 야, 자동으로 아이템 써지는데?
무기 컬렉션 있으면.
오.
<laughs>
야, 그럼 제가 한번 할게.